오늘은 문어 잘하는 진해 일성호를 타고 도다리 낚시를 떠납니다. 화장실에 <laughs> 누가, 누가 붙여놓은 거지?
naknak. 응.
어, 많이 타다 끊어지잖아.
응.
갈 때 여기서 요게 안 엉키게 이렇게 짧게 달아주면 이렇게 가도 안 엉키게.
응. 아, 네. 짧게. 어, 어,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응, 오케이.
이렇게.
항상 친절하게 설명 잘해주시는 우리 서욱장님이 이렇게 편대채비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현대채비. 어, 찍고 있네. 현대채비. 도다리도 후킹해야 돼요?
낚시 정말 잘하시는 라라님께도 이렇게 조언을 구해보고요.
살짝 그냥 들면 되나? 타닥하면 이렇게 들면 돼요?
땅바닥 다이고
어, 어. 어, 어, 어.
톡톡톡톡톡 그리고 한 일 분 나눠 그냥.
아, 그래서 멈췄다 했다가.
그러다가 슬 들어보면 쭉
네. 아하하하.
큰 세울 필요 없고 그냥 땅바닥만
어. 통통통통.
한 열 번 정도 두두두두 해주다가 그냥 놔둬버려.
네. 아, 그 지가 와서 쏙 먹네.
자, 이론은 다 됐으니까 이제 낚시를 해볼까요?
어, 이렇게 하는 낚시라고? 이렇게 쾅쾅쾅만 하면 돼요? 살짝 들어보면 느낌이 달라요? 어, 왔어. 나만 빼고 왜 또 다 오는데?
나크나크낙 naknak.
쾅. 쾅. 어, 아, 이렇게 잘라버려요?
안 그러면 빨 빼면 죽어버려.
아, 진짜? 깻니, 엄마, 엄마, 안 할래. <laughs> 움직여, 움직여. 어, 이렇게 흔드시네? 난 지금 계속 라라님 따라하고 있어요. 어? 아닌가? 뭐가 타닥했는데? 어? 이게 입질인가? <laughs> 이게 입질인가? 어? 어? 씨, 뭐가 타닥했는데? 타닥하면 잡힌 거라고? 잡혔다고? 아닌데? 느낌은, 어? 아닌가? 무게는 똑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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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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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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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맞네, 마산대진님. <laughs> 잡아놓고 있었다. 어, 맞다, 맞다, 맞다. 오, 타닥하면 잡히는 거래요, 여러분. 오늘은 제일 쉬운 낚시를 <laughs> 경험하고 계십니다. 아, 고패질 할 때 투둑거리면 잡은 거. 근데 그 투둑이요, 엄청 약한데? 작아서 그런가? 이 투둑이 이따위도 약하다고? <laughs> 아, 꽁꽁 너무 많이 해도 안 돼요? 알았어요. 가만히 있어 볼게요, 그러면. 왔다! 왔다, 왔다! 아니, 없나? 어? 타닥거렸는데? 아닌가? 너무 빨리 했나? 있다! 또 잡았지롱! <laughs> 어, 이건 좀 크다. 어, 이건 크다, 이건 크다, 이건 크다. <laughs> 엄마야, 엄마야. 어, 이거 먹어버렸는데 어떻게 하지? 먹어버렸는데? 이거 잘라야 돼요? 빼면 안 되나?
응?
어, 죽는다고? 그럼 먹을 때는 어떻게 해요?
먹을 때 반은 어차피 대가리 먹나?
아, 안 먹는구나.
징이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다 입질이 있는데? 어, 입질이 있는데? 왜 하나로 함? 사람 없으면 네 개 정도 해야지. 뒤에 라라님 세 개도 하고 계시고, 사, 하, 뭐지? 후깐다님, 아니, 후깐다님 아니고, 사옥장님도 하고 계시는데. <laughs> 나 좀 전에 너무 문어처럼 웃긴 걸 했지. <laughs> 입 찢어졌겠다, 씨, 도다리. 어. 카지만 잡았다는 거. 따단, 따단. 지금 편대 나 혼자 한 개 하고 있는데 내가 제일 많이 잡고 있지롱. <laughs> 두 개, 세 개 필요 없지롱. <laughs> 내가 제일 많이 잡고 있지롱. 여기 왜 끼우는 거예요? 이렇게 걸어놓는 건가? 이렇게? 저 근데 하나로 할 거예요, 저는. 하나가 더 많이 잡고 있기 때문에. 아, 그래 놓고 막 깨도, 아, 싫다고 안 한다고! <laughs> 나는 이 예민한 입질을 내 손으로 느끼는 게 좋아요. 이 재미가 있지. 나는 솔직히 열 마리 잡든 스무 마리 잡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입질을 느껴서 내가 탁 올리는, 아, 입질? 맞다. 이 재미라고 나는. 이 사람아. 아닌가? 왔다고, 왔다고! <laughs> 네 마리째라고! <laughs> 짜잔! 편대 세 개 펼치고 있는 사람은 내가 더 많이 잡고 있다고! <laughs> 오씨, 잘하는데. 일단 이건 난 진짜 모르겠다. 오늘 두 시, 어씨, 점점 후킹이 너무 세진다. 입 찢어지겠다. 문어 올라오겠다. 후킹을 조금만 줄일게요. 왜냐하면 있거든. 이렇게 하면 있거든. <laughs> 이렇게 하면 잡히거든. 뭐합니까 안 잡고. <laughs> 뭐합니까 안 잡고. 아가야 잡았어요. 아가야. 요거는 안녕. 그래도 다섯 마리. 크, 이 작은 것도 내가 입질을 느낀다. 없나 또? 내 또 의지가 불타오른다 또네. 아, 바닥에 뭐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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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저는 흔드는 낚시가 좋습니다. 뭔가 계속 <laughs> 내 손끝으로 이 입질이 느껴지는 그런 낚시. 아니, 생각보다 도다리가 재밌네요. 저는 사실 그냥 먼바다에 너무 질려가지고 먼바다가 너무 좀 힘들고 두 시간 나가고 또 두 시간 들어오고 방송 안 터지고, 솔직히 두 시간 나가는 건 괜찮아. 근데 방송이 안 터지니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 도다리 가자, 봄이니까 그냥 봄 느낌 나게 이렇게 했는데 생각보다 재밌네. 또 내가 좋아하는 손낚시라서 오랜만에 손낚시에 또 푹 빠집니다. 어, 내가 어딨지? 내가 어딨지? 아, 내가 여기 있구나. 하, 소풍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 도다리 회예요? 예. <gasps> 대박. 짜잔! 내가 잡은 도다리! 내가 잡은 도다리! <laughs> 도다리! 와, 맛있겠다.
예. 됩니다.
어디고? <laughs> 하면서. 와. 음. 음? 이거 새꼬시예요?
새꽃.
새꼬시가 엄청 부드러운데? 도다리 회 마실 분. <laughs> 뭐야, 너. 음.
된장, 된장.
음.
된장에,
아, 된장이에요, 도다리는?
된장에 먹어.
음, 진짜 먹으면 맛있다. 아, 도다리 된장이랍니다, 여러분. 음, 음, 엄청, 저는 새꼬시 잘 못 먹는데 엄청 달큰하네요. 생각보다 달큰한데요?
음. 오, 맛있다. 도다리 낚시가 이, 이 재미가 있구나. 바로 회 떠주는, 다 회 떠주나?
음.
다 회 떠줘요? 도다리배는?
전부 다.
아, 진짜? 쿵, 쿵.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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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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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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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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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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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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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돔이가 뭔데? 오, 오, 뭔데, 뭔데? 우와, 우와, 뭐예요? 감시가. 와, 꾹 처방모. 우와, 보이세요, 뒤에? 그렇지, 낚싯대 나면 저런 재미가 있긴 있지. 왕도다리. 아, 그대로 있겠다고 해세요, 뭔데? 뭐, 어? 어? 노래미? 오! 갔다! 아니다, 안 갔다. 진호래미래요, 진호래미. 우와. 오! 오! 낚싯대로 한건 했어. 저다 떨어뜨린디. 어, 있어요? 오, 도다리다! 오, 갑자기 왜 그러는데? 아.
도다리 구경함 시켜줄까 예.
<laughs> 신났다, 신났다. 소목장님 신났다.
도다리
떠다리다, 떠다리, 떠다리, 귀여운 도다리.
깻잎
<laughs>
도다리.
로또보다 어렵다는 naknak 마리수 맞추기. <laughs> 아, 입질이 하나도 없잖아. 쿵, 쿵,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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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그냥 찍는 걸 다들 그냥 찍으신다니까요. <laughs> 생각하시고 하시겠어요, 설마? 아닌 것 같아. 무게감이. 왔다, 왔다, 왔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큰 거 잡았다, 큰 거 잡았다. 여보, 이거 썸네일 써야지.
잠깐만. 네! 찍어주세요. <laughs> 봐봐. 떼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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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댄. 큰 거 잡았지롱. 어, 방금 진짜, 와, 타닥거렸는데. 예. 타다타닥 했는데, 약간 딱 후킹을 했어. 근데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근데 저 멀리서 하얀 배가 보여요. 기분 짱 좋네. 이 맛에 낚시하는구만.
나크나크낙 naknak.
마지막 지렁이를 도다리에게 주겠. <laughs> 뭐하는 짓이니? 안 돼! <laughs> 마지막 도다리. 옷을 찢으세요. 지렁이를 살리고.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 오늘 도다리 너무 재밌게 한 것 같아요. <laughs> 기대 없이, 기대 없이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재밌게 했고요. 자, 그러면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안녕! 나크나크낙, naknak! 바이바이! <laughs> 나 시키는 대로 했어요. <laughs>